1경기 고고.
가시죠. 어떻게 자막 안 되나요? 화면에 자막을 못 박나? 테란 11시, 토스 7시.
테란 1시.
아, 그쵸, 1시.
아, 이거 색깔. 다음 판부터는 좀 색깔을 좀 지정을 좀 해서 눈에 좀 띄는 걸로 해서
이 정도면 주황 빨강만 해도 괜찮지 않나?
가장 기본이 뭐 파랑 빨강, 녹색 빨강 뭐
아, 녹발. 갈색도 애매하다, 미니맵에서.
조금 눈에 띄는 색깔로 해서.
그쵸. 일단 평범하게 시작하는 양 선수.
아, 이것도 전형적인 힘으로 밀고 들어오는 테란을 어떻게 뚫어내느냐인데
그쵸. 사실 이게 대각선이면은 그나마 좀 토스가 할만 하거든요. 근데 조이기를 한다고 치면은 뚫기가 쉬운데 그나마.
여러 군데서 달려들 수는 있는데 항상 프로토스가 병력 갈무리가 안 되는 바람에 자꾸 부분적으로 격파가 되면서 좀 집중을. GG?
네, 빠른 포기 선언. 좋아요. 게이트 올리고.
게이트 서치 9게이트 서치.
아, 이게 또 이게 질 때 패턴이거든요. 본인이 이길 때 왜 이겼는지를 기억을 해내야 돼요. 아, 그리고 요즘 보니까 게이트를 넥서스에 안 붙이고 어떻게든 입구랑 최대한 첫 게이트 한 두 번째까지 입구랑 가깝게 짓더라고요, 요새는.
그런 게 약간 트렌드긴 한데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는 오히려 그냥 넥서스에 가까이 붙이면서 다 같이 관리를 해주는 게 오히려
사실 의미 없죠. 그렇죠. 엄한 짓 하다가 꼬이느니.
나을 수도. 한 화면에서 최대한 관리를 해야 되니까.
맞습니다.
자, 11시 서치하고
가스까지 무난히 올라가고 그냥 뭐 입구, 그냥 잠깐만, 뭐야. 첫 서치가 빨랐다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래도 프로토스가 11시 서치를 하고 5시를 안 가고 바로 이제 1시 쪽으로
맞습니다.
서치로 발견을 할 수 있고, 테란은 언제나 그랬듯이 안전하게 원팩토리에서 원팩토리 가스 조절하면서 팩토리 짓는 것까지 확인했고, 초반 zealot push를 좀 예상을 해서 일꾼이 나와 있는데 아직까지는 zealot까지는 생산 안 하고 코어 올리자마자 지금 pylon 없이 nexus인데 이 build 아다리가 좀 좋지가 않습니다. 이럴 거면은 이 pylon도 짓지 않고 더 빨리 nexus를 올리는 게 더 이득이었을 것 같은데 테란이 빠른 nexus를 확인을 하면서 오히려 잘못하면 타이밍을 잡고 내려왔을 때 되게 좀 불리하게 작용할 수가 있는데 Dragoon만 찍고 지금 코어는 계속해서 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가스도 조절을 하고는 있는데 테란 그래도 앞마당 따라가면서 앞마당을 좀 따라가 주면서 프로토스의 상황을 계속해서 파악을 해주고 있는데 코어가 계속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서야 이번에는 vulture 출발을 안 하고 애드온에서 탱크 또 mine 업그레이드 하는 것 같은데 아마 그러면 또 vulture mine일 것 같기도 하고. 자, 벙커 vulture 나가는 것까지 확인을 했고 dragoon 빼야죠.
아, 우리 주영이가 전화가 왔었네요. 토스는 가스 조절하고 있고,
vulture가 지금 돌아 나가는데 이거를 확인을 분명 probe로 했는데 반응이 좀 늦었습니다.
빠져나왔네, vulture가. 아니, probe가 보는 것과 플레이어가 보는 건 달라요, 이게.
Starport. 이게 probe는 봤지만 플레이어는 못 봤다.
그렇죠. 내 observer는 보고 내 turret은 봐도 나는 못 보는 거니까.
그래도 이거 robotics로
또 원팩 원스타?
입구 줄여주는 robotics 플레이는 좋습니다. 근데 지금 mine으로 6시 하나 시야 확보해놓고,
근데 토스가 이게 build가 붕 떴거든요, 지금 살짝?
지금 너무
게이트도 없고 robotics도 없고 이게 사실 robotics가 있지. 아, 그냥 triple을 먹겠다. 근데 이거 vulture에 겹치네요, 근데 타이밍이.
vulture가 9시에
저거 가려면 미리 저 dragoon 한 기 빼서 입구 쪽을 막, 아, robotics가 앞마당에 있구나.
vulture로 probe 끊어주는 플레이 좋은데 프로토스가 지금 와, 가스
거였어요, 이거 이러면은.
지금 이젠 3마리 캐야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observatory 올라가면서 이렇게 해야
이거 9시
오, 그래도 됐어요.
그래도 한 번에 2개가 터지면서
저 mine을 붙여서. 아, 토스 지금 pylon을 너무 늘리고 있거든요, 또?
반면 테란은 그냥 완전 째고 있어요 지금.
와, 지금 테란 너무 안정적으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있는데,
일군 계속 찍어주고 이제 투팩 올라가는. 아 근데 테란 이건 제대로 진짜 한번 크게 붙겠네요.
근데 starport 불이 안 들어옵니다 지금.
1, 2, 3. 게 근데 이게 지금 저 입구 막으러 간 dragoon 때문에 저 dropship도 걸릴 것 같거든요. 저기서 직선 그냥 아래로 쭉 내려가면은.
Dropship이 계속해서 생산이 안 되고 있는데
나중에 vessel 뽑으면 되니까. 아 vulture 한 마리, 아 vulture가 살아나갔구나 아까.
3factory까지.
일단 이제 dropship 올라가고 이러면 좀 많이 타이밍이 테란도 조금 늦거든요. 터렛 올라가고. 아 토스 이제는 가스 붙여야 되는데
프로토스가 조금
이러면 게이트에서 그쵸. 이거 dragoon도 다 못 돌려요. 이러면은 observer도 안 나오고 이제는.
지금 observer도 지금 생산하기가 버거운 가스인데 계속해서 지금 3마리를 안 넣어주고 있고,
그쵸. 이게 아 이제 넣는데 이번에 또 4마리예요. 이러면은.
dropship은 나오면서 dropship 확인합니다. dragoon 시야로 봅니다.
아니에요. 못 봤어요. 못
근데 계속해서 화면을 못 보고 있는데,
계속 9시를 봤거든요. 이거를 봤냐 못 봤냐인데 못 본 것 같아요. 일단은.
근데 이거 빈 dropship인데 이게 그냥 출발을 합니다.
빈 dropship으로. 위험용이죠. 이건 나 dropship 있으니까 너 멀티하지 마. 그러면서 나는 트리플 먹겠다. 는 아닌 것 같죠?
이거 화면까지만 좀 확인을 했으면 진작에 앞마당하고 본진에 지금 캐논 하나씩 정도는 이제 안전하게 좀 지어줬어야 되는데,
오? 하지만 못 봐서 이득이다. 왜냐면 빈 dropship이니까. Armory 올라가고 서플 올라가고
레이스까지.
레이스? 셔틀 쓰지 말라는 거죠 이거는. 살짝 뭔가 좀, 아, 저 옵저버 저러면 끊기는, 옵저버 속업이 이게 된 건가요 지금?
안 됐죠 이건.
네, 안 됐나? 레이스도 출발을 해요. 왜?
이거 dropship을 호위하는 레이스가 출발을 하면서 뭔지는 모르겠는데
병력 진출을 함, 아, 저 일단은 vulture가 가서, 저 vulture 태워 넘기겠다는 뜻인데, 그러면서 셋이 먹는 척, 셋이 먹는 척 하고,
3벌처, 4벌처 아웃. 지금 프로토스 반응이 지금 계속해서 아쉬운데 dropship을 보고도 놓쳤고, Vulture.
아, 근데, 저 vulture, 막 앞, 걸렸, 안 걸렸, 역시나, 그렇죠.
Observer는 봤지만 또 플레이어는 못 본.
근데, 아, 저 dragoon,
본진에 캐논 2개까지는 지어주는 거는 안정적인데 앞마당이 없습니다. 앞마당 보호가 지금 안 되고 있는데,
저 dragoon이 vulture 보겠는데요, 이번에는 정말로? 아, 아니네요. 못 가네요. 아.
옵저버를 많이 뽑아주는 건 좋은데 이게 아, 본진에 캐논 2개 이러면 막았죠.
본진은 막는데 지금 앞마당이 지금 좀
무난히 막고. 그래도 dragoon들이 가까워서 바로 안 맞. Dragoon 출발해요 이러면은?
dropship에 vulture 탑승, dropship에 vulture 탑승, 카운터를 칩니다.
아, dragoon이 출발을 하는 바람에
카운터를. 앞마당 그냥 지나치면서 본진으로.
앞마당 일부 여기서 내려야죠.
하지만 오히려 본진에는 캐논이 두 개가 있고, 생산된 걸로
Dragoon, dragoon, dragoon 딱, 아, dragoon 봤네요 이거를. 아, vulture가 마인을 다 쓰고 와서 지금 이러면은 완전 토스 테란 망했죠 이러면?
dropship에 대한 공격 효율을 하나도 발휘를 하지 못하면서 vulture 4개를 그냥 헌납을 합니다.
이 지금 6시 앞, 그 삼룡이 앞에 마인을 너무 많이 받고 와가지고 저 vulture가 차라리 지금 내린 자리에서 게이트 쪽으로 마인 받고 두 대 내려가고 두 대 거기서 좀 싸웠어도 됐는데.
그쵸. 원래 이 나오는 게이트 쪽에다가 마인을 좀 여러 개 박아주면서 피해를 줬어야 되는데.
그쵸. 근데 3시를 토스가 생각보다 쉽게 먹어요. 이렇게 되면은 테란 지금 손 굳었고, 아, 토스 손 굳었거든요. 아, 마인, 마인 터전, 오, 안 터졌네 하나도.
아, 마인! 자, 하나도 안 터지고. 하지만
지금 저 vulture들 보고 있거든요. 토스가 저거 잡아먹으러 가는 것 같아요.
테란이 지금 3시를 먹으면서 또 타이밍을 주고 있는데 그 사이에 지금 11시 쪽 넥서스까지 피면서 프로토스.
토스는 지금 테란은 시즈 모드 해놔야죠. 지금 위험하죠 저러면은. 11시 또 빠르게 잘 가져가고 있고. vulture가 또 돌아요 지금.
아, 이거 dragoon하고 좀 observer하고 대동을 해야 하는 플레이가 필요할 것 같은데 위험합니다.
지금 옵저버는 많은데 너무
이거 다 분산이 돼 있어서.
아,
아, 자, 봅니다. 일단은
분산은 되어 있는데 이게 효율적으로 분산이 안 돼 있거든요 지금.
프로토스
11시도 아, 근데 11시를 캐논을 저렇게 막아버리면 결국 본인들 병력이 못 나와서.
이 입구에 캐논 4개는 너무 자원적으로 손해인데,
그쵸. 아, 이거는 조금, 아, 결국 나중에 하나 돈을, 아, 이건 결국엔 자원으로 부셔지는 캐논이거든요.
5개까지. 아, 이거는 의미가 없지. 저그전이 아니기 때문에 시즈 탱크가 오면은 무력화되는 방어타워인데,
그쵸. 그리고 사실 저 11시 멀티가 단순 자원보다는 저기서 같이 이제 병력이 나오면서 진출한 테란 병력을 싸먹거나 아니면 뭐 뒷방을 치던가 해줘야 되는데.
Stargate가 11시에서 올라갑니다.
11시에 하나, 둘, 5개.
공일업은 완성이 됐고 추가적인 포지는 돌아가지 않는 프로토스.
아, 근데 테란이 3시를 너무 쉽게 먹었거든요, 지금. dropship이 막힌 거에 비해서.
아, 전혀 견제를 해주지 못했기 때문에 3시가 돌아가면은 또 이 한방 나오는 요 진출 병력을 어떻게 버텨낼 수 있을지 테란 프로토스가.
그쵸. 사실 토스가 11시까지 가져가도 테란은 362까지만 먹고 200 채워서 나오면은 토스는 부담되거든요, 그게.
아, 항상 그때가 제일 위험한 타이밍인데 프로토스가
그쵸.
<clears throat>
어떤 해법을 보여줄지.
더군다나 테란이 이제 지금 science facility도 올라가서 뭐 02업까지도 충분히 눌러줄 수 있고 아직 공업은 안 됐지만 오 탱크 많아요.
아직은 armory가 한 개라서 업그레이드에 대한 적극적인 모습은 보여주지 않는 테란.
아 테란도 이제 좀 좋아진 게 마인을 그 다리 건너편에 마인을 박으면서 토스가 쉽게 들어오지 못하거든요. 이러면 저 탱크들이 부담돼서.
아, 어차피 이제 3시나 본진으로는
다? 아 아비터 그쵸. 차라리 저렇게 템을 안 쓸 거면 two star로 올려야죠. 근데 이거
11시
캐논이 하나인데 지금 01업 끝나면은 아직도 안 끝났네 01업이.
저 사이에 껴있는 dragoon 하나가 그래도 조금 어느 정도는 방어를 담당할 수 있고,
아유 본 캐논도 하나 올라가고 있어서
자, 캐논이 아주 타이밍 좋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 pylon 위가 뚫린 건가요 지금?
여기 열리죠. 거기 들어갈 수 있는데 그래도
아 열렸구나. 이러면은 이러면은 셋, 넷, 다섯,
Zealot이 나왔고, 아, 찍어주는
일곱, 아 일곱 기.
probe가 좀 많이 상했는데 01업까지.
벌처 여덟로 일곱 기면 벌처 넷으로 일곱 기면 잘 바꿨죠. 아 마인도 터지고.
이제는 3시가 돌아가는 테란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vulture와 일꾼을 바꿔주는 플레이는 이득이라고 봐야죠.
그쵸. 근데 이게 11시 게이트가 사실상 dragoon이 못 나오는 반쪽짜리여가지고
그래도 지금
빨리 게이트 빨리 저 캐논 빨리 철거해야죠 지금 입구 쪽에.
two star gate에서 arbiter 생산은 시작을 했습니다. 프로토스.
그렇죠. 아비터 돌아오고 포지 두 개 다 돌아가고 있고 테란은
병력도 지금 170까지는 잘 뽑아놓은 프로토스입니다.
근데 또 테란이 잘 따라오고 있거든요 사실. 공이업 돌아가고 있고 방일업 돌아가고 있고.
아, 이제 two armory에서 업그레이드까지.
이게 처음 나온 아비터 끼고 하는 전투가 중요할 것 같은데 아 이거
탱크 진출합니다. 탱크 옵저버 확인하고 있고,
아 토스 11시 지금 건물이 너무 비효율적이거든요?
지금 이 막 pylon이 5개가 올라갈 이유가 없는데
이거 이러면은 dragoon들이 너무 꼬여요. 토스 병력 어디 있죠? 왜 인구수가 막
여기에서만 인구수가 한 20 정도가 물려 있는데 11시에.
그쵸. 아니 8기 16.
아, 또 이거 지금
한 부대 11시 한 부대인데 이거 저 dragoon들이 지금 나왔으면은 테란이 저기까지 쉽게 못 밀고 나오고 지금 캐논으로 막힌 거를 인지를
테란이 아무런 저항 없이 지금 센터까지 당도를 했는데 또 이거 이 탱크 밀고 내려오는 거에 쉽지 않은데요.
아, 이거 저 dragoon들 지금 몰라요. 막힌 거를. 11시에 삥삥 어? 아, 이제 깼죠, 깼죠. 하나 더 그냥 다 깨야 돼요. 이 앞에 다 깨버리고.
아, 지금 막 pylon 배치도 지금 너무 좋지가 않아서 아비터는 나왔지만 mana도 없고, 아, 상대 병력이 또 줄줄 셉니다 지금 프로토스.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어? 아, 이거 모두도 잘 돼서 이번에는 너무 길어요, 라인이.
아, 이거 지금 갈무리를 제대로 했었어도 지금 그래도 아비터 cloaking 이용해서,
아, 근데 이거는
아, 첫 아비터가 너무 의미 없이 파괴가 되면서 11시가 굉장히 위기 상황.
이게 뭐죠? 저 이제는 11시가 추풍낙엽이고 아비터가 마나라도 있으면 여기 입구 얼리면서 그냥 뭐 다크던 하템도 뽑아서 버틸 것 같은데 그것도 아닌 상황이고.
순식간에 인구수가 역전이 되면서 프로토스가 위기 상황입니다.
맞습니다.
위기.
아, 이거는 저 언덕 아래 잡히면은 테란 벌처만 충원되면 저건 못 뚫거든요, 이제.
아, science vessel까지 합류를 하면서 이제 cloaking에 대한 효과는 기대하기가 어렵고 이제는 mana를 이용한 플레이가 필요한데 mana도 지금 차있지 않은 상황.
아, 저 마나가 100 차 있는 아비터가 한 개는 있어요. 그리고 아비터 배틀 잡았고.
아, 그래도 vessel은 커트. 하지만 11시 이쪽 밀고 들어오는 병력에 대해서 대응을 적극적으로는 하지 않고 있는 프로토스.
이거 저 언덕까지 잡혀버리면은 토스 이제 밀고 올라오는데 이게 다리 건너오다 다 잡힐 거거든요.
아, 언덕 아래 탱크가 지금
질럿도.
zealot이 탱크에 붙기도 전에
없어요. 아, 그리고 벌처가 마침 12시에 내려와서.
양쪽에서 들이대야 되는데, 아, 이거 매우 안 좋습니다.
그쵸. 아, 아비터가 왜 어택당이 찍혔죠, 얘는?
아비터 뭐 stasis field나 뭐가 필요한데
그쵸, 이거는 아, 근데 이제는 얼려도 잡아낼 수 있는 병력이 없고 토스가
그대로 소모만 되고 또다시 병력 갈무리에서 아쉬운 모습 보여줍니다, 프로토스.
공이 방일. 테란은 병력 잘 나와요 지금. 오, 생산이 미쳤는데?
아, 이 탱크에다가 너무 또 꼬라박 플레이가 나오면서 인구수는 180인데 병력이 지금 모여있지가 않거든요, 지금.
이제는 저 그쵸. 아마 찍혀있는 것도 많은 것 같고 지금.
zealot.
아, 이게 지금 11시에 나와 있는 병력들이 이제는 적을 밀어해도 본진이 위험하거든요.
아,
저 지금 센터 쪽 병력들이 출발하면.
지금 프로토스가 판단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저 이게
센터에 있는 병력이 전혀 손을 못 쓰고 있고
아, 아비터도 원래 투스타를 돌리면 아비터가 계속 지켜줘야 되는데 아, 이러면 11시 밀렸고 아, 센터도
11시는 11시대로 밀리고 센터에 있는 병력은 우왕좌왕.
이거 다 갉아먹힙니다. 이거는 테란 공이방이 시즈모드 아래 가로로 길게 배치되고 있고
아, 지금 양쪽 다 지금 손해납니다. 지금 병력 교전에서.
그래도 11시는 어떻게든 밀었는데 근데 이러면은 또 그동안 테란이 멀티를 먹거나 한 건 아니거든요. 11시를 지켜냈어요. 어떻게?
지금 아,
태워서 못 가죠? 가네? 살았어요. 이거 여기 9시에 내리면은 탱크. 아, 근데 테란은 지금 저 센터 병력을 빼던가 해야 되거든요.
9시, 아,
차라리. 빼던가 vulture 빨리 충원해서 지켜줘야 되는데 테란도 멀티 생각해야죠. 이제 본진 자원 없어요.
옵저버로 지금 요 센터에 아, 9시 탱크.
아, 저게 아, 저 차라리
아, probe는 probe대로 계속 상황입니다. 프로토스.
이게 지금 probe 아껴야 되거든요. 11시도 반쪽짜리 멀티고 자원도 반쪽만 캐고 있고 앞마당 본진 일꾼 옮겨야죠. 9시랑 11시로 빨리.
아, 센터에 진출한 테란 병력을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밀어내지 못하고 2대2로 굳어집니다. 테란.
저 이제 테란 vulture 계속 충원되고 아, 토스는 테란이 사실 지금 6시 먹고 거기서부터 라인 새로 그어도 되거든요, 상황이.
아, 지금 이거는 프로토스가 또 11시에 또 병력이 또 너무 많이 묶여있고 지금
그쵸, 이게 저 병력들이 지금 나와서 저 테란 본진 다리 건너편에 있는 마인이랑 터렛 제거해주면서 네, 그리고 12시도 아, 이게 테란이 12시 먹으려는 건 조금 무리 같긴 한데
그걸 해줘야 되는데 테란은 오히려 12시보다는 지금은 5시를 먹는 게 맞을 것 같고
토스가 병력이 인구수는 많은데 왜 이렇게 병력이
토스는 빨리 9시를 복구를 해야 되고
아, 11시에 다 있었네요. 그쵸. 이게 지금 본진 일꾼이 한 절반 정도는 다시 9시로 붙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아, 테란이 진출하는 걸 전혀 파악하지 못하고 지금 6시 쪽에 있는 병력이 계속해서 두꺼워집니다, 지금.
그쵸. 아니, 많이 뽑아놓은 옵저버가 다 어디로. 아, 옵저버를 처음에 뽑고 더 이상 안 뽑았네요, 이게.
아, 조금 빠른 아비터 운영을 생각했지만 결국 아비터가 운용되는 건 단 한 대도 없고
아, 이러면은 차라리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하템을 썼어야 되는 건데.
아, 지금 다리 앞까지 테란이 진출하는 걸 옵저버를 전혀 보지 못하고 다 내려왔습니다, 테란.
그쵸. 옵저버가 처음 뽑은 몇 대 이후로 옵저버가 하나도 없어서 지금 12시에도 2개 있고 옵저버가.
아, 이제 앞마당까지 당도를 해야 이제 테란이 여기 있는 걸 확인을 하고 있는데 아비터 혼자 단독으로 센터 지났지만 mana가 없고
이거는 마나가 없죠. 예. 근데 zealot이 굉장히 많아서 한번, 아, 근데 뒤에 마인이 엄청 박혔네요.
아, 진영 자체가 테란이 너무 크게 덩어리로 내려왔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프로토스.
그쵸, 예. 이게 이제 토스가 테란이 여기서 시즈 모드 하면서 이 다리 건너편에도 시즈 모드 해놓고 하면은
아, 지금은 리콜을 준비할 게 아니라 이 병력을 한번 싸워줘야 되는 게 더 좋아 보이는데
어디 갔죠? 뽑아놨던 거?
지금 9시 지금 아, 3시 밑에
아, 여기 있네. 3시, 예.
이게 이제 3시를 날려도 일꾼들이 다시 11시로 12시로 가버린 그만이거든요. 반면에 토스는 지금 본진 날아가면은 쌓아놓은 자원으로 11시에 지금 pylon이랑 테크 다시 확보하면 끝나요, 자원은.
아, 이거 프로토스가 저 11시 앞에 있는 병력이랑 이 테란이랑 한번 바꿔주면서 리콜이 이어져야 되는데,
아, 이제 또 아니면 뭐 5시까지 확보한 상태에서 또 리콜해라, 난 너 본진 갉아먹을게 이 마인드로 해야 되는데.
아, 이 병력이 그냥 그대로 죽은 병력이 되면서
아, 저 마나가 앞으로 20초는 더 탱크 이제 9시까지 포격하고.
다행히 테크 트리를 여기저기 분산을 해놨기 때문에 본진이 사실상 게이트웨이 정도만.
아, 그쵸. 옵저버터리만 아, 근데 로보틱스가 깨졌거든요, 지금. 이러면 옵저버 충원이 한동안 오래 걸린다는 소리고.
아, 테란이 12시를 가져가면은
아, 그쵸. 이제 리콜 가요. 본진으로, 아, 3시는 아닌데 차라리 본진으로 가야죠. 그렇죠. 본진으로, 아, 여긴 아니에요.
아,
아, 여기는 <coughs> 일꾼 그냥, 아.
뭉치기 리콜도 아니었고 소수병력이 그냥 테란 들면 되고 12시로 그냥 가면 되거든요.
그렇죠. 12시, 지금 12시를 보고 있는데 일단은 토스 본진 밀렸고, 토스는 이제
아, 복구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테크 복구가 안 되고 있고.
이게 사실 이렇게 바꾸기를 할 거였으면은 5시도 먹어놓은 상태여야 되는데.
아, 아쉽습니다. 이거 9시도 굉장히 소수 병력인데 이거를 그냥 내줍니다.
그쵸. 탱크 두 기가 올라오는 걸 보자마자 지금 일꾼을 다 뺐거든요.
아, 지금 이 11시 앞마당 쪽에 있는 이 많은 병력들이 화력 지원을 전혀 못하고 있고,
갈 데가 없긴 하죠, 저 병력이 지금.
12시 리콜, 굳이 리콜까지는 필요 없는 리콜인데 3시가 복구되는 걸 막아야 됩니다, 프로토스는.
그쵸. 아, 그리고 또 지금 일꾼 한 기가 5시 가서 5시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일꾼을 상당히 줄여주는 12시. 일꾼 다 잡았습니다, 테란.
아, 근데 토스가 지금 모아놓은 자원이 없고.
아, 인구수가 많이 좀 딸리네요, 지금 테란보다.
그렇죠. 지금 pylon 복구하고 뭐 하면은 사실상 저 자원 중에 절반은 날아간다는 소리거든요.
아, 이 올라오는 테란 병력을 계속해서 갉아먹어줬어야 되는데 이거 다시 그대로 이제 11시 올라가면은 어떡할 겁니까, 프로토스.
아, 이게 저 12시 병력들이, 아, 토스 테란은 이제 5시는 저거 너무 안전한 멀티고.
아, 테란은 이제 사실 이거 진짜 다 끌고 11시 가면은 끝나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11시도 갈 거 없으니 12시에 있는 거 조금씩 갉아먹으면은 토스가 숨 막혀서 뛰쳐나올 거거든요.
아, 이거 인제 봤습니다.
질럿.
또 테란 진출이 항상 늦은 대응 때문에 탱크가 자리 잡은 상태에서 항상 달려들기 때문에 교전에서 너무 손해를 보거든요, 프로토스가.
그쵸.
아, 11시.
차라리 근데 벌처들 11시 올라오고 탱크들만 앞마당에 나오면 12시에 있는 병력 내려와서 먹으면 되거든요, 그때는.
이게 또 일사불란하게 달려들어야 되는데 갈무리가 계속해서 안 되는 상황이라
아, 아비터, 아비터, 아비터! 그렇죠, 아비터 살려야죠.
아, 또다시 허무하게 질럿이 한 7, 8마리 정도가 없어지면서 또 병력 갈무리에서 많이 좀 힘듭니다, 프로토스.
아, 저.
아비터 파괴.
아, 테란 5시 command 완성, 이제 완성됐고.
자, 한꺼번에 내려가야죠. 한꺼번에.
아, 이건 안 돼요, 이건 안.
각개격파가 됩니다. 테란. 프로토스.
11시에도, 아, 11시 위쪽에 지금 한 반부대 정도 병, 어? 그래도,
아, 이거 안 되죠.
아, 안 되네요, 이게.
아, 일사불란하게 달려드는 구도 자체가 지금 엉망이기 때문에 테란이 이길 수밖에 없는 전투입니다, 지금.
토스가, 위에 있는 병력, 이걸 밀어내지도 못한, 밀어내겠죠, 이거는? 위에 병력, 아, 근데 뒤에 병력이 합류했네요, 테란이. 아, 토스가,
안 좋은 지형에서 자리 잡은 테란에 자꾸 박치기를 하는 구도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항상 손해를 보거든요.
본인이 매번 본인이 딱 질 때 패턴인데, 이길 때 패턴을 해야죠.
아, 테란이 너무 과감하게 진출하는 거를 잘라주는 플레이가 전혀 되지가 않기 때문에 테란이 이미 앞마당까지 다 온 상태에서 대비를 하다 보니까 지형에서도 불리하고 구도에서도 불리하고 이길 수가 없습니다, 프로토스가.
맞습니다. 아. 11시 먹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거기에 좀 이제 건물 배치들이 꼬이면서,
이제 남은 자원마저도 없습니다, 프로토스.
모아놓은 거 다 썼고 먹는 자원도 없고.
자, 아비터 깨지면서 이제는 GG가 나오기 직전인 것 같은데 GG.
GG.
아, 이거 말씀해주신 대로 이게 전형적인 지금 패배 그 패턴을 밟았기 때문에 그대로 밀렸거든요.
테란이 나올 때 흔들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조금 더 디테일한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1대0.